안녕하세요, 강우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이번 영상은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전투력 상승을 좀 시킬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이제 시청자분들의 캐릭터를 들어가서 이것저것 spec up을 좀 진행을 해주는 그런 컨설팅을 몇 번 진행을 하였는데, 그럴 때마다 조금 공통적으로 해당이 되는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였고요. 대부분 전투력이 낮은 유저분들의 문제점이 크게 보석, 별의 인장, 장비, 그리고 낮은 수치의 장비, 그리고 소모품 쪽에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것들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좀 나뉘었는데요. 첫 번째는 보석 부분입니다. 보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무분별한 합성으로 조금 잘못 끼워놓고 있는 경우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의 인벤토리 창을 열어보시면은 물론 저처럼 이제 보석이 맞춰져 있진 않겠지만 여기 보이시는 스타 프리즘 이런 모양으로 좀 대부분 착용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스타 프리즘까지 보석을 합성을 하다가 재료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하위 보석을 착용하고 있는 경우는 제외고요. 우선 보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보통 여러분들이 게임을 통해서 얻게 되는 보석은 1tier에 위치한 보석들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1tier에 위치한 보석을 3개씩 승급을 진행하게 되면은 2tier가 되고, 또다시 3개씩 승급을 진행하게 되면은 3tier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승급을 통해서 진행할 부분은 딱 3tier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또다시 승급을 하게 되면은 4tier가 되는데, 4tier가 되면은 조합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3tier까지만 추천해 드리고요. 3tier부터는 승급하기 기능이 아니고 합성하기 기능이라는 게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합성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다이아몬드와 흑요석을 합성하면은 다크라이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루비, 토파즈, 사파이어, 자수정, 에메랄드 이렇게 5개 중에 각각 다른 종류의 보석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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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3개를 합성을 진행하게 되면은 트리플 쿼츠라는 보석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다크라이트와 트리플 쿼츠를 합성을 진행하게 되면은 스타 프리즘이 나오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착용하셔야 될 기본적인 베이스 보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장비에 투박한 스타 프리즘을 다 채워주신 다음에 남는 스타 프리즘으로 승급을 진행해가지고 이제 스타 프리즘 S를 만드는 거고, 다시 한번 스타 프리즘 S를 다 채우고 승급을 진행을 해서 최종 목적인 스타 프리즘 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별의 인장 부분입니다. 별의 인장 같은 경우에는 인벤토리 칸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부위는 별의 인장이 활성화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의 인장 같은 경우에는 획득처를 모르거나 그냥 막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인벤토리에 넣어두시는 경우도 있는데, 별의 인장은 그냥 획득하는 대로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어차피 장비에 대해서 이제 뭐 강화를 하는 게 아니고 장비칸, 슬롯 자체를 강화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획득하셨을 때 바로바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복으로 나오는 부위에 대해서는 현재로서 뭐 사용할 곳이 없으니까 인벤토리에 냅두든지 아니면 판매를 통해서 골드로 바꿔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의 인장 획득처 같은 경우에는 필드보스 토벌 보상이라든지 뭐 검은 구멍이라든지 마물 퇴치 증표 교환, 그리고 히든 퀘스트 대모험, 사냥터 던전, 토탈 패키지 이 정도가 좀 될 것 같은데, 히든 퀘스트 대모험은 제 영상에 있으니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마물 퇴치 증표 교환 같은 경우에는 티르코 네일로 이동하신 다음에 덩컨한테 이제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덩컨한테 대화를 거신 뒤에 상점을 누르신 다음에 마물 퇴치 증표란을 들어가시면은 아득한 별의 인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한번 구매하고 끝이 아니고요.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구매가 열리니까 마물 퇴치 증표 200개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중요한 부분이라 최대한 쉽게 좀 풀어서 적어놨는데요. 일단 낮은 수치의 장비 부분이고요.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시다가 기본 능력치가 높은 아이템이 나왔을 때 전투력 상승 표시로 좀 표기를 해줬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좀 안 보이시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거는 기본 장비에 이제 여러가지 효과들이 중첩되면서 전투력이 좀 높게 측정이 되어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장비를 획득하셨을 때 기본 능력치가 더 좋은 아이템들이라고 하더라도 전투력 상승 표시가 안 나올 수 있으니 꼭 한 번씩 누르시거나 아니면 내 기본 능력치가 몇인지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아이템의 기본 능력치를 확인하신 후 분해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능력치는 방어구는 60렙째 기준으로 기본 방어력 373이 max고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1454 공격력이 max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어구는 373 미만, 그리고 무기는 1454 미만까지는 성능 주입을 그냥 막 진행해 주셔도 되고요. 55렙째 이상부터 3소켓, 55렙, 뭐 60렙, 65렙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만약 방어구가 373 방어력이고 무기가 1454 공격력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소켓이 만약에 두 칸밖에 안 뚫려 있다, 내 장비가. 그러면은 이제 65렙째를 기다렸다가 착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기존 장비를 분해하신 다음에 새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주입을 하실 때는 이 부분 참고해서 좀 진행을 해주시고요. 룬각인과 성능 주입 두 가지 모두 다 메인이나 재료로 사용되는 장비의 룬을 돌려주지 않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 등급 이상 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귀하기 때문에 엘리트 등급 이상부터는 좀 분해를 이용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은 룬각인과 성능 주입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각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장장이를 통해서만 좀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대장장이한테 대화를 거신 다음에 룬각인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룬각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엘리트 등급 미만인 장비들로 좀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노강짜리 장비를 넣었을 때는 별도의 재화가 골드밖에 들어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되지만, 강화가 되어 있는 것들을 넣게 됐을 때는 이제 등급에 따라서 강화 수치가 뭐 마이너스 1이 되든지 플러스 1이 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보시면은 부족한 파편수만큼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룬각인은 그래서 레어 이하의 등급들로만 조금 진행을 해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방어구 엘리트 룬이 두 개가 있다. 근데 내가 한 부위를 엘리트 장비를 착용하고 있다고 하면은 이 방어구 엘리트 장비를 하나를 분해시킨 다음에 룬각인 3개를 합성을 돌려보시고 만약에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다시 그냥 기본 베이스 방어구만 구해가지고 룬각인을 통해서 올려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만약에 룬 합성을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 승급칸에서 제일 먼저 넣는 룬을 돌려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성능 주입 부분입니다. 성능 주입 같은 경우에는 장비와 장비를 통해 가지고 진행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능 주입은 장비의 기본 능력치나 소켓을 올리기 위해 주로 사용이 되고, 성능 주입은 재료 장비의 기본 능력치 그리고 방어구 종류가 메인 장비의 등급과 강화 수치를 그대로 옮겨옵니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칸에 들어가는 주입 대상 장비의 등급을 첫 번째 재료 장비 기본 능력치와 소켓에 따라서, 그리고 방어구 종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옮겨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켓의 개수는 둘 중에 많이 뚫려 있는 개수를 따라갑니다. 기본 능력치가 같거나 재료 장비의 능력치가 주입 대상 장비의 능력치보다 낮을 경우에는 성능 주입을 할 수 없습니다. 방어력 124짜리 파란색 장비 2강을 넣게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방어력 373짜리 3소켓에 이제 흰색 아이템이 활성화가 되고요. 재료 장비에 넣게 됐을 때는 플러스 2강 강화 그대로 오면서 소켓도 보시면은 세 칸이 뚫리죠. 그리고 아이템의 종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천 종류긴 한데 아이템의 이미지 모양이 첫 번째 이미지를 따라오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첫 번째가 천이 아니고 가죽이었으면은 가죽으로 변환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성능 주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주입 대상 장비의 등급, 그리고 강화 수치를 그대로 끌고 오는 거, 그리고 재료 장비의 소켓 개수라든지 기본 능력치 상승을 위해서 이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장비 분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룬을 얻기 위해서 주로 사용이 되고요. 장비 얻기 좋은 곳은 보통 인벤토리나 이제 소모품 쪽에 가보시면은 미스틱 상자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인벤토리의 소모품에 가시면은 이렇게 미스틱 상자를 아직 개봉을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개봉을 해주시면은 장비를 좀 얻는 데 도움이 되시고요. 미스틱 상자 옆에 숫자가 적혀 있는 거는 구성품을 눌러보시면은 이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 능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무기가 수치가 가장 높기 때문에 무기의 숫자가 적혀져 있는 거고요. 잠긴 미스틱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스틱 열쇠라는 걸 사용을 해야 되는데, 미스틱 열쇠의 이제 획득처 같은 경우에는 뭐 사냥터라든지 뭐 검은 구멍이라든지 결계라든지 뭐 거래소 등등에서 좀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캐시 아이템, 보통 룬 상자를 뭘 골라야 되는지 몰라서 혹은 이제 뭐 기본 장비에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가방에 내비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먼저 좀 간략하게 추천을 드리자면은 보통 과금하신 분들은 이 엠블럼 룬을, 에픽 룬을 획득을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엠블럼이 각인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잠금 해제 버튼을 누르고 다시 각인을 시도하시면 됩니다. 엠블럼 룬 중에는 광폭함과 날쌘, 그리고 강렬함, 그리고 굳건함인가 이렇게 4개가 있는데, 굳건함은 일단 모든 직업 좀 비추천 드리고요.
광폭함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데미지를 올려주는 겁니다. 내가 쌓는 브레이크 게이지를 30% 증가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광폭함 룬이 모든 클래스가 사용하기에 가장 좀 무난해 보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너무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광폭함을 좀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나중에 뭐 클래스 체인지나 이런 걸 했을 때도 유용하게 쓸 겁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연타 피해가 너무 메인이다, 혹은 강타 피해가 너무 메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선택에 맞게끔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신구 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용을 안 하고 내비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신구 룬 같은 경우에는 토탈 패키지 3회랑 7회 누적 구매 보상에서 얻을 수 있고요. 두 개를 다 얻었을 경우에는 본인 직업 스킬이 어차피 두 개밖에 선택이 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할 거 없이 골라주시면 되지만, 만약 소과금이라서 3회 보상밖에 받지 못해서 한 개만 선택해야 하는 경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클래스에 맞는 유저분들이 좀 댓글 달아주실 겁니다. 한번 구매한 엠블럼 룬은 분해에도 재구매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현재 착용하고 있는 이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분해를 시켜도 엠블럼 상인한테 가면은 다시 한번 공짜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언제든지 뭐 등급을 옮겨야 된다든지 클래스 체인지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냥 분해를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룬 합성 부분인데요. 룬 합성에서 이제 재연소 촉매라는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촉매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밑에도 써있지만 연금 실패 시에 이제 재시도를 한 번 더 시도를 하게 되고요. 대성공 시에는 이제 결과물이 두 배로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등급이 올라가는 구간에 써주시면 좋은데, 초록색에서 파란색이 넘어갈 때 이제 녹색 촉매제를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파란색에서 보라색으로 넘어갈 때 촉매제 사용, 그리고 보라색부터는 이제 계속 촉매제를 있다고 하면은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고 잘 모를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전투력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